학창시절 십이 년간 학교폭력 학폭을 당한 사실을 방송에서 고백해 이른바 현실판 더 글로리라 불린 표예림 씨 사건과 관련해 학폭 가해자의 신상이 공개돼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표예림 동창생에는 학교폭력 가해자들의 신상을 공개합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영상은 이날 오전까지 이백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채널 운영자이자 폭로자인 A씨는 자신을 표예림 씨 동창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예림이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지속해서 최모 씨, 남모 씨, 임모 씨, 장모 씨가 속한 일진 무리에게 괴롭힘을 당했다며 예림은 아직까지 고통받는데 가해자들은 잘 살고 있다. 더 이상 예림이의 아픔을 무시할 수 없어 익명의 힘을 빌려 가해자들의 신상을 공개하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가해자들은 예림이 어깨를 일부러 부딪혀 넘어뜨리고 옷에 더러운 냄새가 뱄다며 욕설과 폭행을 했고 머리채를 잡고 변기에 머리를 박게 했다면서 예림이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 더 괴롭혔습니다. 단순히 친구끼리의 장난이 아닌 뺨을 때리고 발로 차는 폭력을 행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A씨는 학폭 가해자로 지목한 네 명의 실명과 졸업사진을 차례로 공개했습니다. 이어 이들의 직업과 근황을 전하며 최근 사진도 첨부했습니다. A씨에 따르면 왕따를 주도한 남씨는 현재 육군 군무원입니다. 장씨는 미용사로 일하고 임씨는 남자친구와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최씨는 개명을 해 새 삶을 살고 있다면서 그의 개명한 이름까지 알렸습니다. 해당 폭로 영상의 파장이 커지면서 가해자로 지목된 이들 중 한 명은 직업을 잃었습니다. 장씨가 일한 것으로 알려진 한 프랜차이즈 미용실은 십팔 일 입장문을 내고 학교폭력 사태로 지목된 직원은 사건을 인지한 뒤 바로 계약해지 조치해 현재 매장에 출근하지 않는다며 계약해지와 별도로 브랜드 이미지 실추를 심각하게 생각해 해당 직원에게 별도의 법적 조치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미용실에 대한 네티즌 별점 테러가 이어지자 즉각 진화에 나선 것입니다. 앞서 표 씨는 지난달 이 일 엠비씨 실화탐사대에 출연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십이 년 동안 학교 폭력을 당해왔다고 고백했습니다. 방송에서 그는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해자들에게 직접 연락을 시도했는데 요즘 나오는 드라마 더글로리 보고 뽕에 차서 그러는 거냐, 내가 표애교냐, 남의 인생에 침범하지 말라 등의 반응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해당 방송 이후 시청자 공분이 커졌고 표 씨는 지난 십사 일 유튜브 채널 파라큘라 탐정사무소에 출연해 지속적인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그는 현재 국회에서 진행하는 국민동의 청원에 글을 게시한 상태입니다. 해당 글을 읽고 의견을 내주시길 부탁한다며 내 청원이 통과돼 학교폭력에 관한 법이 개정됐으면 좋겠고 그로 인해 당당하게 내 십 대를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호소했습니다.